토트넘의 손흥민이 인터뷰 도중 마른 기침을 하는 모습을 두고 해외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에서 손흥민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걸린 것 아니냐는 조롱이 이어졌습니다. 국내 누리꾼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발원지가 중국 우한이라는 점을 두고 동양인 혐오가 고개를 드는 상황의 심각성을 제기했습니다. 손흥민은 현지 시간 2일 프리미어리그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 후 진행된 인터뷰에서 마른 기침을 했습니다. 이 영상이 나가기 무섭게 외국 축구팬들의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해외 축구팬들은 손흥민 방금 기침한 거 맞지? 코로나 바이러스 아닌가? 토트넘 선수들 이제 어쩌지 등 손흥민의 단순한 기침을 코로나 바이러스와 연결 짓는 모습을 보여 눈살을 찌푸리게 했는데요. 한 네티즌은 인터뷰 당시 손흥민 옆에 있던 동료 선수 이름을 언급하며 명복을 빈다고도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신종 코로나 사태로 저격을 당한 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달 31일 온라인 매체 더 스펙테이터 인덱스가 한국에서 신종 코로나 추가 확진자가 나왔다는 속보를 띄우자 한 해외 네티즌이 사진 한 장을 올립니다. 손흥민과 토트넘 선수들의 단체 사진에 마스크를 합성한 건데 손흥민을 제외한 다른 선수들 얼굴에만 마스크를 씌워 마치 손흥민이 신종 코로나 감염자인 것처럼 표현했습니다. 이에 국내 팬들의 SNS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선천적인 병도 아닌데 애꿎은 손흥민만 봉변, 인종차별 어쩐다, 겨우 기침 한 번 했을 뿐인데 왜 이렇게 과도하게 주목하는 건지 등 기침과 코로나 바이러스를 연결 짓는 해외 SNS 반응에 반박했습니다. 손흥민뿐 아니라 중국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로 유럽 내 한국인들이 봉변을 당하는 경우가 빈번해지고 있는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어떤 이유든 이번 코로나 사태가 인종 갈등으로 번지는 것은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해외 축구 팬들은 인지하기를 바랍니다.